안녕하세요. 별에빛이에요. 오늘은 크로마틱 브롤러 순위에 대해 알아보려고 해요. 오늘 제가 벨을 얻으면서 크로마틱 브롤러를 다 모았거든요.
Okay, let me show you how it's done.
그리고 크로마틱 브롤러는 딱히 나쁜 brawler가 없어요. 이 점을 계속 기억해주세요. 일단 대망의 꼴찌는 러르스 대령이에요. 잼그램에선 좋아요. 쇼다운에서는 어느 정도 한다 쳐주고 브롤볼은 조금 나빠요. 하이스트에선 나쁘고 바운티, 녹아웃은 조금 나빠요. 일단 이 brawler를 살펴봅시다. 여기 보시면 util성은 max고 공격과 방어는 2밖에 안 된다는 걸 알 수 있는데요. 그런데 util성이 max임에도 불구하고 더럽게 맞추기가 힘들어요. 체력은 물몸이고 공격 데미지도 그렇게 강하지는 않아요. 두가젯의 성능은 말도 못할 정도고 스타파워도 성능이 컨트롤에 따라 극과 극이에요. 그래서 러프스 대령을 꼴등에 넣었어요. 7위는 애쉬예요. 먼저 여러 모드에서 성능을 알아보죠. 잼그램 보통, 브롤볼 보통, 하이스트 나쁨, 녹아웃 매우 나쁨, 쇼다운 보통, 바운티 보통이에요. 애쉬는 불쌍하게도 주력 모드가 없어요. 일단 애쉬는 애매함의 상징이나 다름없던 니타보다 더 애매해요. 일단 공격이 애매하게 짧고 또 공격 delay가 애매하게 있기 때문에 맞지를 않아요. 그래서 분노 게이지를 채우는 거의 유일무이한 방법은 그냥 맞는 거예요. 근데 또 애매하게 체력이 heavyweight임에도 불구하고 낮아서 맞다가 요단강 건너는 수가 있어요. 마지막으로 스탯을 봅시다. 애매하죠? 6등은 콜레트예요. 일단 스탯을 봅시다. 콜레트는 단점과 장점이 명확해요. 일단 당연하게도 체력이 낮은 brawler들에게는 약하고 체력이 높은 brawler들에게는 강해요. 그러나 엘프리모가 너프를 먹으면서 그나마 쓰이던 탱커인 엘프리모가 잘 안 나오게 되었어요. 그리고 쇼다운, 브롤볼, 하이스트를 제외하고는 거의 모든 맵에서 저격수같이 체력이 낮은 brawler의 출현 빈도가 높기 때문에 콜레트 입장에선 너무나 불리해요. 그러나 콜레트는 스타파워나 가젯이 평균 이상은 한답니다. 그리고 쇼다운, 브롤볼, 하이스트에선 앞서 말했듯이 탱커들의 출현 빈도가 높기 때문에 그쪽 모드에선 콜레트가 보통 평균 이상은 한답니다. 5위는 루예요. 항상 그랬듯이 스탯을 먼저 살펴봅시다. 루는 일가젯이 정말 기적의 성능을 보여주었기 때문에 순위가 러프스 대령과 비슷할 정도였으나 워낙 이가젯이 좋아서 순위가 높아졌어요. 루는 모든 모드에서 평균 이상은 하는 brawler예요. 하지만 하이스트에선 약하고 시즈 팩토리에선 원래도 좋았으나 이가젯 덕분에 시즈 팩토리 0tier 중에 0tier가 되었어요. 근접에선 얼음으로 얼려버리는 수가 있어서 탱커들이 가까이 가서 죽이려고 했는데 오히려 자신이 요단강을 건넜다는 애기도 종종 들어요. 그만큼 성능이 모든 brawler를 총합해 보았을 때 좋은 편이에요. 재밌게 시청하셨나요? 댓글로 제가 잘못한 부분들을 지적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